여러분 반갑습니다. 다안다 중학사회 오광수입니다. 자, 오늘부터는 중학교 3학년 사회 6단원 국제사회와 국제정치 단원을 학습하겠습니다. 이 단원은 국제사회의 특성과 행위주체, 그리고 국제사회 갈등과 협력, 우리나라와 주변 국가의 관계, 이렇게 나누어 학습하겠습니다. 오늘은 첫째 시간으로 국제사회의 특성과 행위주체에 대해서 학습하겠습니다. 이 단원의 학습 목표는 국제사회의 특성을 이해하고 국제관계에 영향을 미치는 다양한 행위 주체의 활동을 설명할 수 있다입니다. 그럼 먼저 국제사회의 의미와 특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약 200년 전 1822년의 세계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이 해에는 브라질이 독립을 하였고 미국에서 선거가 치러졌고 아프리카에서는 라이베리아라는 첫 공화국이 탄생했다 합니다. 그리고 우리나라는 조선 순조 임금님 때입니다. 우리나라 조선 순조 임금님께서는 세계 각국에서 일어나는 이러한 사실을 알고 축하 메시지를 보내는 등 협력 관계를 했을까요? 또 그 당시 우리나라는 콜레라가 유행했다 합니다. 역시 세계 각국에서 우리나라의 콜레라 예방을 위해서 지원을 해왔으며 협력 관계를 해왔을까요? 아마 이 당시는 주변 인접국가는 교류를 했을지라도 이와 같이 국제적으로 서로 협력관계를 가지지는 못했을 것입니다. 오늘날 2022년의 세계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 해에는 우크라이나와 러시아가 전쟁을 하였고 일본 아베가 총격을 받아 사망하였고 그리고 남미에서는 화산이 터졌으며 미국 대통령이 코로나에 걸렸었고 그리고 영국에서는 우리나라 손 선수가 득점왕을 차지했던 해입니다. 자, 그리고 이 해에는 뿐만 아니라 우리나라는 현재 각국의 나라에 우리나라의 기업이 진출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도 각 세계 각국의 기업이 또 우리나라에 진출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는 전혀 생산되지 않는 과일도 우리나라는 주변에서 쉽게 구하여 우리는 맛볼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오늘날의 세계는 경쟁과 협력, 그리고 지원과 축하, 갈등 등 다양한 관계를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날 교통과 통신의 발달로 세계화가 당겨졌으며 이 세계화로 인해서 국제적 관계가 더욱 긴밀해졌습니다. 그래서 오늘날에는 정치, 경제, 문화를 포함한 많은 부분에서 서로 교류가 폭넓게 이루어지고 있는 사회이죠. 그래서 오늘날 우리나라는 이러한 국제사회의 영향 아래 살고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 국제사회란 무엇인가? 자, 국제사회의 의미는 여러 국가가 서로 영향을 주고받으며 공존하는 사회를 우리는 바로 국제사회라고 합니다.
자, 이 국제사회의 의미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다음은 국제사회의 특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국제사회는 첫 번째로 국제사회에는 수많은 국가가 있습니다. 유엔에 등록된 국가는 195개 국가라고 합니다. 그리고 유엔에 등록되지 않는 그런 종속국가라든지 이러한 국가들을 다 합치면은 전 세계에는 약 249개 국가가 있다고 합니다. 이 각 국가는 어떤 형태로든 이 정부, 국회, 법원과 같은 이러한 정부 통치 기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각 국가마다 이러한 통치 기구를 중심으로 이 국가를 다스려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국제사회에서는 이러한 각 국가들이 가지고 있는 이 강력한 통치기구가 없습니다. 물론 국제사회 질서를 유지하기 위해서 유엔이라든지 국제사법재판소라든지 이런 국제기구가 있습니다만은 이러한 국제기구는 통치기구는 아닙니다. 그래서 국제사회에서는 개별 국가를 강제할 권위와 힘을 가진 정부가 없다는 것, 즉 무정부라는 것이 국제사회의 특징입니다. 자, 두 번째 국제사회의 특징을 살펴보면은, 자, 지금 두 나라가 서로 외교를 단절하는 등 싸우고 있습니다. 그러나 얼마 후에 두 나라는 서로 협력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국의 이익을 위해서는 어제의 적이 오늘의 친구가 될 수 있는 게 국제사회입니다. 그리고 또 이 두 나라는 지금 친합니다. 그러나 또 얼마 후에는 이 두 나라는 어떤 자원의 문제를 둘러싸고 서로 외교를 단절하는 등 서로 적국이 되었습니다. 이와 같이 국제사회는 역시 자국의 실리를 추구하기 위해서 오늘의 친구가 내일이 또 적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국제사회는 자국의 경제적 이익을 우선으로 추구하는 경향이 매우 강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실리를 추구하는 게 국제사회의 두 번째 특징입니다. 자, 국제사회의 세 번째 특징은 국제사회에는 수많은 국가가 있습니다. 이 국가에는 강대국도 있고 약소국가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국제사회에는 강대국의 의견이 강하게 먹혀 들어가고 있죠. 그래서 힘의 논리가 작용하여 강대국의 영향력이 크다는 것이 국제사회의 세 번째 특징입니다. 그리고 국제사회의 네 번째 특징으로는 국제사회에는 많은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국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회의를 개최한다든지 또는 유엔이라는 걸 만들어서 유엔 총회, 그리고 또 각 지역별로 여러 가지 기구를 만들어서 예를 들어서 아시아 태평양 경제협력체 같은 이런 지역 기구들을 만들어서 국제사회에서 일어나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상호 협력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국제사회는 공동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상호 협력하기도 하는 사회이기도 합니다.
자, 국제사회의 특징을 살펴봤는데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국제사회의 특성은 첫째, 개별 국가를 강제할 권위와 힘을 가진 정부가 없다. 즉 무정부 상태다. 두 번째, 자국의 이익을 우선으로 추구하는 경향이 강하다. 즉 자국 실리 추구, 즉 경제적 실리 추구를 우선으로 한다. 세 번째, 힘의 논리가 작용하여 강대국의 영향력이 크다. 힘의 논리가 작용된다. 그리고 네 번째, 공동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상호 협력하기도 한다입니다. 그래서 이 국제법을 바탕으로 국제상호 협력을 통해서 국제적인 공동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노력하기도 한다 하는 것이 이 국제사회의 특성입니다. 자, 국제사회의 특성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다음은 국제사회 행위 주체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제사회는 행위 주체로는 국가, 국제기구, 다국적 기업, 개인 등이 있습니다. 국가는 국제사회의 대표적인 행위 주체입니다. 모든 국가는 주권평등의 원칙에 따라 국제법 앞에서 평등한 주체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주권평등의 원칙이란 인구, 면적, 군사력, 경제력 등의 차이와 상관없이 모든 국가는 법적으로 평등하게 대우받아야 한다는 원칙입니다. 그리고 각국은 자국의 이익을 추구하고 자국민을 보호하기 위한 외교적 활동과 그리고 국제기구에 파견한 대표를 통한 공식적인 활동을 수행합니다. 그래서 국제사회에서 가장 대표적인 행위 주체는 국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국제기구도 국제사회 행위 주체입니다. 국제기구는 크게 정부 간 국제기구와 국제비정부기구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정부 간 국제기구는 국가가 회원국이 된 국제기구를 말합니다. 유엔이라든지 세계무역기구가 대표적인 정부 간 국제기구이고, 비정부 간 국제기구는 자발적으로 조직한 민간단체, 즉 민간단체가 자발적으로 조직한 기구가 국제비정부기구가 됩니다. 예를 들어 그린피스라든지 국경 없는 의사회가 됩니다. 이와 같이 국제기구도 즉 이 국제사회에 영향을 끼치는 중요한 행위 주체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다국적 기업입니다. 자, 다국적 기업이라는 것은 세계 여러 국가의 진출에 있어서 국제사회에 영향을 끼치는 큰 기업을 말합니다. 대표적인 다국적 기업으로는 삼성전자, 현대, 코카콜라, 맥도날드 등 많은 다국적 기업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다국적 기업의 등장은 세계화 정보화로 인해서 가능해졌습니다. 특히 이러한 다국적 기업은 대부분 선진국 소속 회사입니다.
그래서 다국적 기업이 성장한 오늘날에는 선진국들이 경제적으로 큰 이익을 차지하면서 국가 간의 빈부격차가 더욱 커졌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선진국의 기술 이전을 통해서 개발도상국의 성장도 지원을 해야 되겠습니다. 다음은 한 개인도 국제사회의 주체가 되겠습니다. 이때 개인이라면은 소수 인종, 소수 민족 또는 지방자치단체뿐만 아니라 그야말로 개인도 국제사회에 영향을 끼치는 하나의 행위 주체가 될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는 울산시도 하나의 개인으로서 국제사회 행위 주체가 될 수 있고, 그리고 교황이라든지 과거의 간디, 오늘날 각국의 그 강대국들의 그 대통령 등 개인도 국제사회 하나의 행위 주체가 될 수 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세계화가 정보화로 인해서 가능해졌습니다. 그래서 오늘날에는 특정 인물도 국제사회에 끼치는 영향이 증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와 같이 국제사회 행위 주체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자, 다음은 또 한번 이 표를 가지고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 국가가 서로 영향을 주고받으며 공존하는 사회를 우리는 국제사회를 한다 했죠. 국제사회 행위 주체에는 국가, 국제기구, 다국적 기업, 개인 등 다양하게 있습니다. 그죠? 자, 먼저 국제사회의 특성입니다. 국제사회는 자국 이익을 우선으로 추구하는 경제적 실리 추구, 그리고 힘의 논리가 작용한다는 것, 그리고 중앙정부가 존재하지 않는 무정부 상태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국제법을 바탕으로 한 상호 협력관계를 가지기도 한다는 것이 국제사회의 특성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 국제사회의 행위 주체에 대해서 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행위 주체이고 국제사회의 가장 기본적 단위는 뭐였습니까? 그렇죠. 바로 국가였습니다. 그리고 국제기구도 하나의 국제사회의 중요한 행위 주체라 했죠. 그래서 오늘날 국제관계가 다양해지고 경제적 상호의존성이 강화되고 국제적 문제의 공동 해결을 위해서 더더욱 국제기구가 국제사회의 역할이 중요하게 떠올랐습니다. 그래서 국제기구라면은 정부 간 국제기구와 국제 비정부기구라 나뉘어졌죠. 예, 각 국가를 회원국으로 하는 국제연합이라든지 OECD 또는 IMF와 같은 이런 기구는 정부 간 국제기구이고, 그리고 국제사면위원회, 국경 없는 의사회, 그린피스, 월드비전과 같이 개인이나 민간단체가 중심이 되어 만들어진 이런 국제비정부기구가 바로 국제사회의 중요한 행위 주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유럽연합이라든지 동남아시아 국가연합, 북미 자유무역협정과 같이 주변 인접 국가 간 교류협력을 목적으로 만들어진 이런 지역기구도 바로 국제사회의 행위 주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국적 기업도 국제사회 하나의 행위 주체라고 했죠. 해외 여러 국가에 자회사, 지점, 제조 공장을 두고 생산과 판매 활동을 하는 세계적인 기업을 우리는 다국적 기업이라 한다 했습니다. 그래서 이 다국적 기업도 세계화와 정보화로 등장하였습니다. 그죠? 그리고 오늘날 많은 다국적 기업이 존재하고 있으며 현재 국제사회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점차 커지고 개별 국가의 정책에 영향력을 행사하는 등 다국적 기업도 국제사회에 영향을 끼치는 이런 것이 점점 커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 설명을 마치고 문제로 정리하겠습니다. 1번 국제사회의 특성 4가지는 그렇죠. 무정부 상태, 자고이익의 추구, 힘의 원리작용, 상호협력. 2번 국제사회의 가장 기본적인 행위 주체이며 대표적인 행위 주체는 그렇죠. 국가란다 했죠. 자, 3번 개인이나 민간단체가 중심이 되어 만들어진 국제기구를 무엇이라 하나? 그렇죠. 국제비정부기구, NGO라고 합니다. 국경 없는 의사회, 그린피스와 같은 이런 기구들이죠. 네 번째, 국가 간 정부기구 중에 자유무역을 위해 조직한 국제기구는 그렇죠. 세계무역기구 WTO입니다. 5번 해외 여러 국가의 자회사, 지점, 제조 공장을 두고 생산과 판매 활동을 하는 기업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예, 다국적 기업이라 한다 했습니다. 자, 이상으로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예, 다음 시간에는 국제사회의 경쟁과 갈등 단원을 학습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들려줄 얘기는 하루에도 여러 번 나 자신을 돌아보자, 이 말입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정작 자기 자신에 대해서는 잘 모르고 다른 사람에 대해서는 너무나 잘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 자신에 대해서는 잘 몰라서 잘 그 말을 하지만 남에 대해서는 너무나 얘기 잘하는 거죠. 뭐 흉도 잘 보고, 그죠? 물론 칭찬도 많이 하겠지만은. 자, 그래서 우리는 자기 자신의 발전을 위해서는 자기 자신에 대해서는 자기가 잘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 하루에 적어도 3번 정도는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겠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는 오늘 내 기분이 어떤지, 오늘 내가 어떤 일을 해야 되는지 이러한 것을 한번 둘러보고, 점심시간에는 내가 지금 오늘 잘 생활하고 있는지, 내 컨디션이 어떤지 한번 또 점검해보고, 그리고 또 저녁에 자기 전에는 오늘 내가 하루 어떻게 보냈는지, 좀 잘못했는 것은 없은지, 개선점은 없는지, 또는 잘한 것은 또 칭찬도 한번 해주고, 그죠? 이렇게 자기 자신을 하루에 적어도 3번 정도는 돌아보면서 살아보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여러분도 꼭 실천해 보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수업을 마치겠습니다.